인덕도 없고 사람덕도 없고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은 쥐꼬리만큼이라도 하나도 없고 구설시비를 항상 달고 다녀. 죽을 때까지 달고 다닐 것이야. 그거는. 뭐 건달이요? 집안을 완전히 풍지박산을 만들어 놓지. 지가 지 무덤을 파고 지가 죽을 자리로 들어갔다라는 말이 나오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천왕동자 왔습니다. 오!
선생님 저희 오랜만에 또 촬영이에요.
네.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습니다. 오늘은 뭐가 궁금하셔서 이, 찾으셨을까요?
오늘도 블라인드 점사를 부탁드리려고 해요.
네. 음, 네. 할머니께서 쉬운 거 달래요. 착한 사람? 쉬운 사람? 음, 할머니께서 그렇게 말씀 주시는데요.
오늘 이분은 과연 착한 사람일지.
그래서 일단 한번 줘보시죠.
천구백 년 월
네. 음. 답답하다, 답답하다. 나가 왔어. 안녕하세라. 나가 왔습니다. 아우, 반갑소, 반가워. 너무 오랜만에 본 게 반갑고 말이나. 응. 나보고 요 사람을 보라고 지금.
왜요, 선생님? 아니, 할머니 부탁드릴게요.
괘씸하다. 괘씸하단 말이 나는 먼저 나와. 요 사람을 볼 때는 요 사람도 괘씸한 것도 있지만 요 부모자가 괘씸하다. 그래서 야가 안쓰럽고 짠하고 왜 이렇게 안쓰럽고 짠한 사람만 데리고 오요?
왜, 왜 괘씸해요? 할머니가?
이 사람은 무당. 이, 사, 이 집안의 집안에는 조상이 무당. 요 길에 갔으면 제대로 가든가 아니면 흐지를 말든가. 와, 요 길에 가갖고 제대로 흐도 못하고 자식을 요렇게 만들어 놨을까? 요 집에 무당이 있어. 무당이 있는데 제대로 못 갔다. 그래서 요 사람이 벌전을 두드려 맞았다. 그리고 요 사람이 부모덕도 없고 인덕도 없고 사람덕도 없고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은 쥐꼬리만큼이라도 하나도 없고. 근데 마음은 여리여. 또 이 심성은 착하고 재주도 많고 끼도 많고. 그리고 요 사람은 초년에 지질하게 고생도 해야 되고. 근데 고생이라고 할 것도 없지. 지가 좋아서 호구 댕기지신데 뭐 고생이겠어. 요 사람이 쪼까 나가봤을 때는 어떠냐? 허허 허허 요러고 댕겼어 야가. 뭐 건달이요?
아, 선생님 그렇게 보이세요?
건달같이 껄렁껄렁 오고 남을 조금 괴롭히고 댕긴 거는 있어. 근데 그것이 요 야 정신으로 그런 거는 아니고. 근데 야가 스무 살 때부터 운이 좀 튀었네. 야 인생이 빛 보는 날이 이십 대 후반부터 빛을 봤다 라는 말이 나와. 나는 지가 지 무덤을 파고 지가 죽을 자리로 들어갔다라는 말이 나오네. 그리고 야가 구설시비를 항상 달고 다녀. 죽을 때까지 달고 다닐 것이야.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팔자가 그래. 벌전이 똑 떨어졌으니까. 그리고 야 관재에 걸렸는데.
어, 맞아요.
관재에 걸렸다. 나가봤을 때는 그래. 오고 있는가? 오고.
술 먹었는가벼? 술 먹고 사고를 쳤다. 그래서 운기가 땅속으로 같이 들어가 버렸어. 하고 운기가 딱 끊겼어. 그래서 나가봤을 때는 야가 지금 관재가 걸렸다고 해도 발목이 잡혔고 갇혀있고 암흑 속에서 옴짝꼼짝 달싸고 못하고 묶여있다 라고 나는 보여. 야가 지금. 야 도대체 어떤 사람이요? 어떤 사람이길래 이렇게 인생이 기구한 팔자를 타고났을까?
어, 이분 김호중 씨인데요.
아이고. 음.
가수 김호중 씨요.
가수요?
네, 트로트 가수인데요.
요런가?
어, 덩치가 좀 있어요.
등치가 요런가? 얼굴도 요런가?
네, 네, 네. 선생님, 그리고 제가 선생님 말씀하셔가지고 방금 찾아봤더니 어머니가 무당이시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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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요 집안에 딱 무당이에요, 무당.
어,
요 집안에 무당이 나와야 해요. 근데 그거를 제대로 못 가서 자식이 벌전을 두드려 맞았어. 제자를 건드려서 정신을 못 차리면은 식구를 건들지. 식구를 건드려서 식구가 정신을 못 차리고 그래도 제자가 정신을 못 차리면 집안을 완전히 풍지박산을 만들어 놓지. 이 신이라는 존재가 그래야 원래.
아,
음, 그래서 잘 가야 되는 것이요.
무섭네요.
음, 근데 반성은 많이 해야. 잘못했다는 것도 알고 지가 죽을 마음도 먹고 지금. 근데 나가 봤을 때는 법에서 땅땅땅 때린 날짜만큼 그거 끌어안고 들어갔어. 근데 나오는 시기는 땡겨지네.
아, 더 빨리 나온다고요?
빨리 나와.
아, 선생님, 원래 지금 이천이십육 년 연말에 출소 예정인 건데, 그것보다 더 빨리 나온다.
어. 음. 음. 빨리 나와.
어,
야가 지 생일달이 지나면 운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열리거든.
아,
그 운줄을 잡고 야가 조금 빨리 나와.
그러면은 그게 이천이십육 년 이 사람 생일이요? 아니면
올해 생일부터 운이 조금 열려.
어, 그러면은,
어. 그래서 내년에 나가봤을 때는 내년 중순 정도면 나오네 안 나오네 그런 말이 나올 것이야.
네. 아,
어, 그래서 조금 빨리 나온다라는 말은 나와 나는.
아, 네.
그렇게 보이기도 해. 근데 죽을 상으로고 나와. 그리고 야가 나와도 제대로 살지는 못해.
소속사에서는 복귀 준비를 하겠다.
음.
그리고 지금 팬분들도 많이 바라고 있고 한 상황인데 바로 복귀는 어렵다.
음. 음. 바로 복귀는 힘들어. 나와서 이, 삼 년은 지죽은 듯이 살아야 되고 이, 삼 년 후에는 째끼시 째끼시 이렇게 조금 나와. 근데 요상실은 거 뭔지 안 가. 야가 다시 원래 자리를 찾아가. 그래서 야가 하늘로 올라가.
음,
어. 근데 그 시기가 언제냐면 알려줘?
알려주세요.
안 알려줘.
알려주세요.
싫어. 알려줘?
알려주세요.
그 시기가 서른아홉 넘어가면 원래 자리 지자리 찾아간다 그래. 그때까지는 죽은 듯이 살아야 해요. 잠깐 잠깐 나오고 티비에는 안 나와도 마이크 잡고는 하기는 해. 그지만 사람들 시선이 곱지는 않아. 그리고 야가 왜 감옥에 갇힌지 알아? 구설로 끝날 수가 있었어. 근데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 했으면 했다고 인정하고 딱 그랬으면은 운기가 이렇게 꺾이지는 않았어. 그냥 갔어. 근데 거짓말을 했었고 내가 안 했다고 그랬었고 자가 했다고 그랬었고 그러니까 그것이 괘씸죄에 걸려가지고 말이야. 요 땅땅땅 해주는 사람이 안 봐준 거예요. 그리고 야 술 조심해야 해요. 술 먹지 말아야 해요. 술을 먹으면 아까 내가 벌전 떨어졌다 했잖아. 술을 먹으면 그 어느 기운들이 왔다 갔다 해갖고 야를 이렇게 눈을 가려나 보거든. 조상에서 와서도 먹고 그런 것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술을 먹으면 지정신이 아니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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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다 그지. 그래서 술을 안 먹으면은 괜찮아. 술 안 먹으면은 뭐 이렇게 요번 같이 요거 들어갈 일은 없어.
선생님 팬분들은 또 이런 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응.
이분이 이제 결혼운이 있는지 아니면 평생에 짝이 있는지.
음. 음. 힘들어. 결혼을 해도 알콩달콩 알콩달콩 힘들어. 그냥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살아요. 행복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결혼을 하면 여자가 요 뒷바라지를 하다가 지친다고 나는 보여. 지친다. 그래서 행복하지가 않다. 될 수 있으면 요 사람은 결혼을 안 하고 그냥 혼자 사는 거에 좋아. 서로가 힘들어, 서로가. 타고난 팔자가 그고. 이번에 아마 야 나오면 큰 경험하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조금 변해서 나온다라고 하기는 해. 심성은 고와갖고 말이야. 한순간의 판단으로 꼬꾸라졌다 라고 봐야 되는 사람이지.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이야. 나가 또 올라올게. 알지? 애쓰시오이 나 갈라요.
Okay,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 okay, okay. Okay, okay, I'm rolling, I'm riding, I'm flexing while driving. Okay, okay, okay.